아니, 그 방송에서 그거 앞에
네.
그 음식 뭐 있어, 거기?
에, 뭐라고요?
음식이 뭐 있냐고.
아니, 본인이 알 거 아니에요. 써놨잖아요. 제목이랑 방제 자막에 써놨네.
아니, 이거 먹으면, 아니, 이 씨발, 먹방도 다른 사람들은 열심히 먹으면서 돈 받잖아.
네. 그렇죠.
너 뭐 하는 새끼인데?
저요? 저가 누구냐고요?
어.
저 전화하는 새끼잖아요. 전화데이트 하는 새끼. 본인이랑 전화하잖아.
뭐라고? 뭐라고?
본인이랑 전화를 하잖아요. 전화하는 새끼라고요.
그러니까 이거 음식을 놔두고서
네?
품을 받고 싶어?
아, 이거 받고 싶지, 안 받고 싶어요. 그럼 너 일 나가가지고 월급 받고 싶어, 안 받고 싶어? 어?
그러니까 품을 받고 싶어? 안 받고 싶어?
받고 싶다고. 너 월급 받고 싶어, 안 받고 싶어?
그러니까 받고 싶어? 안 받고 싶어?
받고 싶다고 몇 번을 얘기를 해. 세 번이나 물어봐.
그러니까 먹으라고, 이거 일단은.
똑같은 거. 어?
먹으라고.
터져야 먹지, 이 새끼야. 안 터졌잖아. 뭘 자꾸 먹으라 그래.
열심히 먹으면.
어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
아니, 기광님.
네, 말씀하세요.
나 하지도 않고 별풍을 바래요. 뭐 하는 게 있어야 별풍을 받지.
아니, 달라고 안 했잖아요. 본인 어차피 안 주잖아요.
아니, 그러면 네 음식을 처먹든가. 그렇게 별풍을 깔아놓고.
아니, 먹으면 안 터진다고요. 내 방은 안티들 많아가지고. 안티들 많아서 그냥 처먹으면 안 나온다고, 나는. 아, 잠깐, 662, 너, 여보세요.
여보세요?
야, 662 너 아까 욕했던 애잖아.
네? 아닌데요?
음성 변조했네.
아니에요, 오빠.
음성 변조네, 음성 변조.
아니, 오빠.
661. 아까 전화 걸었던 애잖아. 욕했던 애.
오빠, 저 처음 전화 거는데요?
알았어요. 아무튼, 오케이. 왜 전화했어요?
아니, 오빠, 근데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자꾸 별풍을 바라시냐고요. 오빠가 욕먹을 짓을 하니까 욕먹는 거잖아요.
이 개인 방송이 뭐예요?
아니, 생각 없어요. 오빠 욕먹을 짓 하니까 욕먹는 거죠. 욕먹을 짓 안 하면 왜 욕을 먹냐고요.
아니, 근데 이게 왜 욕을 먹어야 되는데, 얘기해봐.
나는 방송 보면서 욕을 먹는 사람은 이쪽이 그쪽 처음 보는데 님이 욕먹을 짓을 안 하면 욕 안 먹는다고요.
이게 왜 욕을 먹어야 돼요? 어? 아니, 그러니까, 예.
왜 욕먹을 짓을 해서 욕을 먹고 왜 하는 것도 없으면 별풍을 바라냐고요. 좀 생각을 좀 해요, 생각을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왜 욕을 먹어야 되냐고요, 이 컨텐츠가. 아, 끊었네. 네, 회사에서 나와서 이제 프리랜서 이제 하면서 이제 동시동출.
시작한 겁니다. 잘린 게 아닙니다.
아, 왜 여기 있는 사람 찐따라고 비하해요, 기광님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뭐라고요?
아, 왜 여기 있는 사람 찐따로 왜 다 만드냐고요. 그쪽이 찐따면서.
저는 찐따가 아닙니다.
그쪽 친구 없잖아요.
저다 하세요. 네? 뭐라고요?
친구 없잖아요.
친구 존나게 많습니다. 안 키우는 거예요, 그냥.
마네킹 아니에요, 친구들이?
에, 마네킹 아닙니다. 어떻게 마네킹이에요, 친구가?
그래서 무슨 여자가 1톤 트럭만큼 만났다고요?
예? 많이 만났습니다.
1톤 트럭만한 그 마네킹 만난 거 아니고요?
님 같은 여자분들은 쳐다도 안 봅니다, 그냥. 띠발.
아니, 기광님, 기광님.
적당히 하세요.
아, 기광님.
님 같은 여자분 쳐다도 안 봅니다, 저.
아니, 기광님 닥치시고요. 기광님.
닥치면 말을 어떻게 합니까? BJ가 말을 해야죠.
아니, 내가 말한다고, 이 씨발놈아.
오호, 야, 욕하지 마. 욕하면 네가 진 거야. 알았어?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야, 야, 기광아.
말발 진 거야. 네가 욕을 했으면.
기광아.
얘기해.
기광아, 누나가 말하잖아.
네가 왜 누나야?
기광아, 네가 만난 여자친구가 1톤 트럭이 아니고 1톤인 여자친구 아니냐?
띠발 그. 적당히 하세요. 비하하지 마세요, 여자.
비하하지 마라. 네가 친구 없으면서 남한테 친구 없다.
여자 몸무게 비하하지 마십시오.
기광 씨, 혹시 그 비스트 이강이?
네. 예, 오랜만입니다.
나 100억 있거든?
100원 있다고요?
100억.
100억이 있다고요?
응.
예, 근데요.
내가 다 사줄게.
빨리 먼저 싸주세요, 그 선물로.
진짜로.
아니, 그러니까 빨리 먼저 싸봐요, 그러면은.
뽀뽀 5번.
잠깐, 왜 자꾸 전화하는 거예요?
아니, 왜? 나 처음 전화하는데?
아까 전화 걸었던 분 아니에요? 맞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
목소리가 그렇게 다 비슷비슷하냐? 어?
아니야, 기광아.
네, 말씀하세요.
야, 그 뭐지? 이거 너 방송 재미없어서 TV 보려는데.
TV 보세요.
그러니까 TV 재밌는 거 추천 좀 해주라, 보게.
그 펜트하우스 보세요, 펜트하우스. 그게 재밌대요.
그거 다 봤어.
다 봤어요?
어, 다른 거. 드라마 말고.
뭐 좋아한대요?
예능, 예능.
런닝맨 보세요, 아는 형님이나.
아니, 아니, 영화, 영화.
영화 본다고요?
어,
영화 결제하고 볼 거예요? 공짜로 볼 거예요?
공짜로, 공짜로. 아니, 너 넷플릭스 안 봐?
넷플릭스 보죠?
어, 나 아이디 빌려주라, 그럼.
아, 내가 왜 빌려줘? 그거 공유하면 즐겨찾기 그거, 그거 하는데, 내가 만약에 뭐 본 거 있으면은 그거 넘어가잖아. 같이 보면.
근데 왜, 어쩌라고?
아니, 내가 왜 같이 공유를 해요? 씨, 내가 뭐 만난 여자도 아닌데. 예?
아, 너 왜, 뭐 이상한 거 보는구나?
결제하세요, 그냥.
아니, 돈 없어가지고, 너 좀 빌려주라.
아니, 결제하시라고요. 남한테, 그, 남자한테 그냥 등쳐가지고 살려고 하지 말고, 예?
남자 없는데, 나? 뭔 남자?
남자한테 등쳐가지고 살려고 하지 말고, 그 본인이 결제하고 보시라고요.
남자 없다고, 이 씨발놈아. 그럼 남자 소개 좀.
예? 뭐라고요?
남자 소개 좀.
근데 목소리는 좋으시네.
어, 목소리만 좋은 게 아니지.
목소리. 근데 얼굴 별로 이쁠 것 같진 않아. 왜냐, 내가 목소리 좋은 여자분들 봤는데, 얼굴 많이 못생겼어요, 다들.
어, 어, 어.
에? 그럼 네가 만나니까 왜 나까지 못생겼다고 말해서?
이게 목소리랑 얼굴이랑 비례가 안 되더라고. 이건 진짜 팩트야.
왜 나까지 못생겼다고 하는 거냐고.
그러니까 그냥 목소리만 그냥 이렇게 여운을 남기고 싶네요.
아, 진짜?
예. 목소리 좋으면.
아, 그러면 영화 추천해줘.
영화요?
어,
그 최근 영화요? 아니면 옛날 영화요?
최근 영화.
그 넷플릭스 안 되나 보네. 그러면 그 일반 월정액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나 TV 안 보고 아프리카 TV 보는데 너 방송 재미없어. 너가 TV 보라길래 TV 보려고 한 거지.
아니, 그러니까 TV 영화를 어떻게 볼 건데요, 근데? 넷플릭스 안 된다며요.
TV.
TV를 본, TV?
TV로 볼 수 있잖아, TV로.
아, 아니, 그거는 그 영화 하는 데를 찾아야지, 그러면은. 내가 알려준다고 못 보잖아.
그래? 수아나, 나 거기 가서 그 음식 같이 먹어도 되냐?
아니, 아니, 오지 마요.
왜?
아유. 여기 여자 아무나 오면 안 돼요. 여기 경찰 불러야 돼요. 여기 좆됩니다, 지금.
게스트 방송. 게스트 방송 안 해?
지금 최근까지 여자 2명 왔다가 다 경찰 부르고 갔어요.
알겠어.
세 번째 경찰 또 내가 보니까 이분 살짝 세 번째 경찰 부를 수도 있어. 경찰강 나와서. 여기 왔던 여자분들 다 경찰차 타고 집에 갔습니다. 여태까지. 예. 이상하게 우리 방 여자 게스트 오면은 항상 경찰차 타고 집 가더라고. 그래서 막 부르기.